예레미야 17장 우리 1절에서 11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11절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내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기업에서 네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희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것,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붙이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우리 함께 읽습니다. 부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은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아멘. 말씀 계속해서 예레미야 17장의 말씀 가운데 유다의 죄가 어떠한 죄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유다의 죄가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어져 있다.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로 새긴 것과 같이 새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이 말은 그만큼 확실하고 명확하게 죄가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유다가 저지른 죄의 깊이가 깊다라는 것이죠. 명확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죄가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제단의 뿔에 새겨졌다라고 오늘 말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제단의 뿔은 제사장의 위임식 때나 제사장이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릴 때 제물이 되는 짐승의 피를 바르는 것이고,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씩 이를 위해서 속죄제의 피로 속죄해야 합니다. 즉, 사람이 저지른 죄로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진 것을 다시 회복하는 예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제단의 뿔이에요. 그런데 유다의 죄가 지금 어디에 새겨져 있습니까? 이 제단의 뿔 가운데 새겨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이 아무리 제사를 드린다고 한들 잘못된 제단의 뿔, 그러니까 그들의 제사가 헛것이다, 그들의 기도가 헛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이들의 죄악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말합니까? 이들의 죄악이 그들의 심장으로부터, 그들의 마음으로부터 비롯되어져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행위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부터 썩었다라고 이야기하죠. 9절에 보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무엇으로부터 시작해서 죄를 짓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마음. 그래서 이 마음을 단속하는 것이 죄를 단속하는 것입니다. 2절을 보면 이들의 죄악이 조금 더 자세히 드러나고 있죠. 2절의 의미는 유다의 자녀들이 그 부모들에 의해 우상숭배에 너무나도 물들어 있어서 이 자녀들이 약간의 부추김만으로도 우상숭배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유다의 죄는 단순히 내용을 고치는 수준을 넘어서서 그 근본부터 바뀌고 회복되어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근본부터 바꾸는 실행의 방식, 어떻게 하면 그럼 이 유다가 마음부터, 근본적인 마음부터 바꿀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냐면 다름 아닌 우리 20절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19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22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안식일을 회복하는 거예요. 참된 안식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쉼을 회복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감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안식 가운데 회복하는 것이 다름 아닌 근본부터 바꾸는 일이에요. 이러한 죄악의 길을 걷고 있는 유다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두 가지의 길을 보여주세요. 5절에서 말하는 사람을 믿고 육신의 힘으로 살고 마음이 우상을 향하는 길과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사람의 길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인생은 오늘 말씀 6절에서 광야 간조한 것, 건건한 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소금기가 있는 땅, 아무것도 날 수 없고 아무것도 심을 수 없는 땅이 바로 사람을 의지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회복도 사람을 의지해서 회복할 수 있어요. 반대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회복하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인생은 7절이 기록하고 있죠. 이 인생은 마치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도 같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어요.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는 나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회복하는 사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았을 때 우리의 죄악이 그냥 죄를 짓고 죄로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이 죄가 새겨진다는 것이에요. 어디에 새겨집니까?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그 마음판에 우리의 죄가 새겨진다는 것입니다. 죄는 그냥 단순히 죄가 아니라 새겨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기록으로 남겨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계속해서 죄에 빠지게 됩니까? 그것은 우리의 죄가 우리의 머릿속에, 우리의 기억에 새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죄가 주는 달콤함, 죄가 주는 쾌감, 죄가 주는 유익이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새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반복되는 죄악을 짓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죄를 짓지 않았던 영역에서의 죄는 그래서 우리에게 별다른 유혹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지어왔던 죄가 계속해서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나의 마음 가운데 그 죄가 새겨져 있기 때문에. 문제는 이러한 죄가 나의 마음에, 나의 기억에 새겨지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안에서 새겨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죄를 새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를 새기게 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죄의 연장 가운데, 죄의 일들 가운데, 죄를 우리의 마음판 가운데 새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를 새기는 자들로 주님께서 그 운명을 바꾸어 주셨어요. 그 은혜의 소중함은 죄와 처절히 싸워본 사람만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은혜란 죄와 처절히 싸웠을 때 우리의 가슴 속에 새겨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절히 싸워도 나는 그 죄를 이길 수 없는데 주님께서 그 죄를 사하시고 그 죄를 이기셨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소중하게 생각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상처를 보면 우리가 그 다친 것을 생각하기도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 상처를 낫게 하신 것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어떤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병을 좀 낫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막 기도해서 그 병에 나았다라면 우리가 그 병을 생각하기도 하지만 후유증을 가지고 있었을 때, 상처를 가지고 있었을 때 그 병 자체를 생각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회복하게 하셨구나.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죄의 현장에서 죄의 새겨짐을 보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묵상하는 자입니다.
오늘 이 아침 내 삶에, 내 심장에 새겨진 그리스도의 은혜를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다시 한번 그 은혜를 소중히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의 기회 가운데 있을 때에 사람을 의지할 것인가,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가 결정해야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을 의지한 회복은 쉬워 보여요. 그러나 결국 아무런 열매도 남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한 회복은 더디고 열매를 맺는데 오래 걸리지만 결국에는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과실이 열매를 맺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의 순환을 겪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회복하는 것은 이처럼 즉각적인 회복이 아닐 수 있어요. 계절이 지나야, 더운 여름, 추운 겨울이 지나야 비로소 나무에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회복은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그 안에 진정한 회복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떠한 회복을 원하고 꿈꾸고 계십니까? 앞뒤가 언젠가는 틀어지는 인간의 말, 시시때때로 바뀌는 인간의 마음의 기대는 회복이 아니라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바라는 진정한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회복되는 그 하나님의 회복을 꿈꾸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한 회복, 하나님으로부터 인한 회복, 그 회복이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약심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회복을 말씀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는 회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회복, 그 회복을 꿈꿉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회복을 꿈꿉니다. 주여, 오늘 이 아침에 우리를 진정한 안식의 길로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우리의 삶을 피할 때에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기쁨의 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